안녕하세요. 오늘은 JAK 전속 이주 프로젝트를 통해 한시적으로 금액이 인하된 상가 하나 소개합니다. 소개 전 입지부터 말씀드리면 중앙대로에 접한 동래역과 수안역 중간지대는 부산 최고 상권 중 하나로 해당 상가는 이십사 년 십이월 준공된 동래구청 신청사 인근에 위치해 교통량과 도보유동 모두 많습니다. 동래시장에서 신청사로 이동 시 해당 건물을 지날 수 있으며 시장에서도 가까워 소비수요 확보에 이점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야간보다는 주간과 초저녁 소비수요 확보에 중점을 둬야 할 것으로 보이며 법무, 세무, 회계 등 구청 관련된 행정 업무 수요도 흡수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. 오늘 전속 매물은 도로 접한 이 층 건물로 대지면적 오십사 평, 연면적 오십팔 평입니다. 일반 상업지로 에이아이 추정 감정가는 십사억이 넘습니다. 인근 실거래 사례는 이십오 년 평당 이천육백만 원대부터 평당 삼천만 원대까지 다양합니다. 오늘 매물의 평당가 천구백만 원대는 초급매가입니다. 구청 후문을 통해서 동래역 메인 상권 사거리까지 오 분 내 도착할 수 있어 맛집 등 찾아오는 수요를 고려한 업종을 생각하신다면 충분히 매수 검토가 필요하다 여겨집니다. 시장 수요, 구청 수요, 명륜 일 번가 상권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상업지의 상가를 제이에이케이만의 이주 프로젝트를 통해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.